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영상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친구들을 환영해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모으고 7월 마지막 주 예배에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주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왕 예수님 누구보다 날 사랑하시니 내 마음속 왕의 자리에 모셨네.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나 무엇보다 주 사랑하리. 어디든지 따라가리. 그 누구보다 주 사랑하리. 언제든지 따라가리. 예수님을 내 안에 최고로 모셔요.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말씀 따르리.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심 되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말씀 따르리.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심 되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오늘은 다 함께 기도를 드리려고 해요. 두 손을 모으고 화면에 나온 기도문을 함께 읽으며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은혜가 우리 안에 뿌리내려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자라게 해주세요. 무더위와 코로나 재유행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찾아가 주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위로와 용기를 얻게 해주세요. 오늘 들려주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그 말씀이 우리 마음과 삶에 새겨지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이에요. 구약성경 571쪽에 있어요. 말씀을 찾았으면 전도사님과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인천 상륙작전을 들어본 적 있나요? 1950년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나라는 전쟁 초반부터 전세가 밀려 북한에 의해 거의 함락될 상황이었어요. 그때 전쟁의 흐름을 바꾸어 놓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인천 상륙작전이에요. 물이 얕고 조수간만의 차가 커서 공격이 매우 어려웠던 서해 바닷길을 뚫고 인천에 상륙해서 전세를 뒤집었던 놀라운 작전이지요. 이 작전을 이끌었던 사람은 바로 맥아더 장군이에요. 그런데 맥아더 장군의 일기에 이런 구절이 있었대요. 그날 저녁 늦게 나는 선실로 돌아가 성경 구절을 다시 읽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내일의 전투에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기를 기도했다. 맥아더 장군은 전쟁 중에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서 꼭 하루에 한 장씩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해요. 오늘 말씀에도 이스라엘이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만 의지하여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다 같이 말씀을 들어볼까요? 이스라엘 주변 나라 중 아람이라는 나라는 수시로 이스라엘을 노리며 공격했어요. 하지만 아람이 공격할 때마다 신기하게도 이스라엘이 먼저 알고 아람 군대의 공격에 대비했지요. 매번 아람 군대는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망쳐서 자신들의 나라로 돌아갔어요. 아람 군대가 매번 패하고 돌아오자 스파이가 있다고 확신한 아람 왕은 화가 나서 물었어요. 도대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전략을 이스라엘 왕에게 전하는 자가 누구냐? 그러자 신하 가운데 한 사람이 말했어요. 우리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입니다. 그는 왕이 침대에서 하는 비밀스러운 말까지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줍니다. 아람 왕은 신하의 이야기를 듣고 엘리사를 잡아오라고 명령했어요. 왕의 명령이 떨어지고 얼마 후 엘리사가 도단이라는 성에 있다는 보고가 들어왔어요. 아람 군사들은 왕의 명령대로 밤중에 엘리사가 있는 도단으로 은밀히 가서 그 성을 전부 에워쌌어요.
다음날 아침 엘리사의 종은 아람 군사들이 성 주변을 전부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주인님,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려워하는 종에게 엘리사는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적들이 에워싸고 있는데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다니요. 엘리사는 두려워하고 있는 종을 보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여호와여, 내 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가 끝나자 산에 가득히 불타는 말과 전차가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 종의 눈에 보였어요. 하나님께서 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엘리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고 계시다는 것을 보게 해주신 것이지요. 아람 군사들이 엘리사를 잡으러 오기 시작하자 이번에 엘리사는 하나님, 저들의 눈을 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엘리사가 군사들의 눈을 멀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셨고 앞이 보이지 않게 된 아람 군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엘리사가 눈이 먼 아람 군사들을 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로 데려갔어요. 아람 군사들이 사마리아에 도착하자 엘리사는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 이들의 눈을 열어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람 군사의 눈을 보게 해주셨어요. 그들은 꼼짝없이 죽게 된 자신들의 상황을 보고 깜짝 놀랐지요. 이스라엘 왕은 엘리사에게 아람 군사를 공격할지 물었지만 엘리사는 저들을 죽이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떡과 물을 줘서 먹고 마시게 한 다음 그들의 주인에게 돌려보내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엘리사는 자신을 잡으려 했던 아람 군대를 단번에 공격하여 죽일 수 있었지만 그들을 잘 대접해서 돌려보내라고 했어요. 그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아람 군대는 다시는 이스라엘 진영에 쳐들어오지 않았다고 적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엘리사의 종에겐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군대를 엘리사는 어떻게 보고 있었을까요? 바로 엘리사에게는 믿음의 눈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눈이 열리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나를 도우시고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문제보다 더 크고 강한 하나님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눈은 기도하는 자들에게 열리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 엘리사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엘리사를 하나님께서도 도우시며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지요. 우리 친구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일을 겪을 때가 있어요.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서 엘리사의 종처럼 걱정과 두려움을 느끼는 일들도 만나지요. 그럴 때 하나님께 가장 먼저 기도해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에 두려워하지 않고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보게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고 나를 도와주고 있다는 확신을 주시고 또 어려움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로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게 되기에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로서 무엇이 옳은지 잘 선택하고 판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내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눈에 보이는 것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살아감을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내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린 이 작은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께서 꼭 필요로 하시는 곳에 아름답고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 방학 잘 보내고 있나요? 이제 장마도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었는데요. 날이 많이 덥지만 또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는 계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한 주 보내기를 바래요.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